네, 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굉장히 강풍으로 바람이 많이 부는 가운데 또 이번에 주말을 맞아서 저희 삼월 오일, 육일 이틀에 걸쳐서 세일을 준비하게 됐고요. 이번에는 창종류, 창종류를 중심으로 세일을 하게 됐습니다. 전부 창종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이제 누구나 이제 선호하는 이제 선호도가 높은 창들로 해가지고 구성을 했고요. 가격은 정말 신경 많이 썼습니다. 음, 초보인데 창 좋아하시는 분들도 정말 이제 생각해 볼 만한, 그, 충분히 구, 구매하실 만한 가격이고요. 그리고 이제 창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들여놓기에도 좋아하는 가격입니다. 자, 차근차근 시작해 볼게요. 네, 첫 번째는 이 블루진 군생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이 두고요. 이렇게 삼 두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 두도 꽤 많이 있고 대부분 이 두 이상입니다. 이런 블루진 군생은 시세가 팔천 원에서 만 원 사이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번에 삼월 오일, 육일 이틀 동안 팔천 원짜리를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수량 넉넉하고요. 이런 블루진 군생 지금 보시면 기본 이 두 이상, 삼 두, 운이 좋으면 사 두도 있습니다. 이런 블루진 군생을 세일하고요. 두 번째는 젤리카시오페아입니다. 젤리카시오페아가 예전에 불과 한 일, 이 년 전만 해도 굉장히 고가였는데 그래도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 떨어졌기 때문에 많이 좀 착해졌고요. 그럼에도 이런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 젤리카시오페아도 팔천 원에서 만 원 사이를 이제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젤리카시오페아 저희 팔천 원짜리를 세일해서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이 역시도 수량 넉넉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 라인이 멋지게 들어간 아이들이 많이 있고요. 이렇게 외두가 많고 군생도 덜어 있습니다. 자연군생도 덜어 있고요. 이런 아이는 한 개인데 육 두네요. 사실, 아, 오 두네요. 사실 이런 아이는 근데 수영이 올바로 되긴 힘들지만 또 창 고수들은 또 이런 아이도 멋지게 살릴 수 있겠죠. 이런 젤리카시오페아 팔천 원짜리를 세일해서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세 번째는 립스틱입니다. 초보자분들 창 처음으로 입문하실 때 립스틱으로 입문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런 립스틱, 립스틱은 굉장히 많이 내려갔어요. 정말. 군생도 있고요. 이런 립스틱은 육천 원짜리를 삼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삼천 원이면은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음, 재래시장 같은 데서도 구매할 수 없는 가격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립스틱 사이즈 큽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꽉 차고도 넘칩니다. 이런 립스틱 육천 원짜리를 삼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이런 립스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일하는 네 번째 마지막 품목은 아메스트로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라고도 이제 불리는 종자고요. 이런 아메스트로. 안녕하세요.
여기를 못 찾아가지고.
예, 삼만 원짜리를 세일해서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아메스트로 수량 넉넉하고요. 이런 아메스트로가 지금 보시면은 누구나 좋아하는 창 중에 하나이죠. 이런 아메스트로 굉장히 멋지게 물들었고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라고 불리는 종자답게 굉장히 우수합니다. 이런 아메스트로를 삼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창 네 가지, 네 가지를 주말에 삼월 오일, 육일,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저희 세일을 하고요. 아메스트로는 오십 퍼센트, 나머지는 이제 좀 사십에서 오십 정도 이렇게 세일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토요일, 일요일 날. 그리고 또 신상품 두 개가 또 들어왔죠. 첫 번째는 모건뷰티 군생입니다. 이런 모건뷰티 군생은 팔천 원입니다. 모건뷰티 이 꽃과 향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 많죠. 이 꽃의 향도 있습니다. 모건뷰티는 이 다육식물 꽃은 원래 대체적으로 향이 있는 편은 아닌데 이런 모건뷰티는 멋진 꽃과 향까지 겸비하고 있죠. 이런 모건뷰티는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멋진 모건뷰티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신상은 레드탄입니다. 레드탄 굉장히 고가이면서도 꾸준히 사랑받는 다육인데 레드탄 군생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두 이상이고요. 삼 두도 덜어 있고요. 삼 두, 사 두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레드탄 군생이 들어왔고요. 가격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굉장히 멋진 입장에 군생으로 수형도 좋죠. 이런 레드탄 군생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세일 품목하고 신상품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말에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요. 제가 또 멋진 아이들로 해서 또 준비해서 또 영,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